똑 따대요.
전장군입니다.
똑 따대요. 제가 똑을 몇 개 먹어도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요. 제가 다 먹었는데요. 하나라도 살아야 되거든요. 똑 따대요. 똑 따대요. <laughs> 타도 칠 거예요? 똑 타도,
저 떡 안 좋아해요.
똑 타도야 되는데. 이라샤이마세. 개마카세입니다. 당근 초밥이랑요. 브로콜리 초밥대요.
이거나 아니면 이렇게.
내가 오늘은 짜파게티 요리사. 농심 짜파게티 호. 다시 똑을 팔아볼까? 똑 따세요. 우리 누나랑 홍아가 굶고 있어요.
뭐가 제일 괜찮아요? 뭐가 제일 멋있어요?
어, 응.
이라사이마세가 제일 멋있어요? 다시 이라샤이마세 하자. 이렇게 해서. 이거 맞아요? <laughs> 게라샤이마세! 하이.
팬티 거꾸로 입은 것 같아.
<laughs> 어구, 어구, 누가 괴롭혔다, 누가 괴롭혔다. 이렇게 침, 턱받이.
방을 침을 많이 흘려서 턱받이 해야 되지요.
입은 왜 이렇게 노란 거지? 점점 노래지는데, 입이. 그지?
응.
장군이 카레 안 먹었거든요? 그래.
장군이 카레 먹었다 그러지 마요. 저 카레 뭔지도 몰라요.
자는 척한다 또.
또 싫어. 또 싫어.
장군아, 누나 물어버려 그냥.
이건 현실이 아니야.
손가락 확 물어버려.
불편해, 알겠지요. 미안해.
너무 귀여워서 괴롭히고 싶단 말이야.
미안해, 당건아.
그러게, 적당히 귀여워야지. 그지, 오빠?
응.
너무 귀엽잖아.
너무 귀여워버리잖아.